사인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는 코사인 세타죠. 그 다음에 코사, 아유, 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구십 곱하기 이니까 사인 뿔마 상관없이 세타 몇 사분면? 이 사분면이니까 플러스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빼기 세타는 홀수죠. 이분의 파이가 홀수니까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이백칠십 도에서 덜 갔죠? 이백칠십 도에서 덜 갔으니까 삼 사분면 얼싸 안자리니까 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이 파이는 없어져도 되니까 사인 마이너스 세타, 마이너스 뱉어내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네요. 자, 제곱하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 양변 제곱하니까 사인 제곱 세타, 요거 요것도 제곱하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 요거 제곱하는 거죠. 요거 요거 제곱하는 것은 요거 제곱하는 요거 제곱하면 된다는 거죠. 요거 제곱하면 사인 제곱 세타, 여기가 일이 되고 여기 일이 되죠. 어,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